열왕기상 십오 장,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한지라.
이에 잇사갈 족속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기브돈에서 그를 죽였으니 이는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돈을 에워싸고 있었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셋째 해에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나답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사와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아멘. 오늘 저녁 아홉 시에 금요기도 겟세마네 기도가 있습니다. 내일 새벽 기도는 쉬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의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되었는데 곧바로 한 일이 참 끔찍한 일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인데요. 이십팔 절 앞부분 조금 지나서요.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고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바아사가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되었는데 곧바로 한 일이 여로보암 가족을 다 죽인 겁니다.
어떻게 된 일이냐? 삼십 절 말씀에 참 안타까운 말씀이 있어요. 삼십 절. 이는 여로보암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죄로 말미암음이며 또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여로보암이 어떤 일을 했는지 십이 장 말씀에 자세하게 있었습니다. 여로보암이 자기 백성들이 자기를 죽일까봐 그게 두려워서 금으로 송아지 형상을 만들어 놓고 백성들로 하여금 금 송아지를 자기들의 신으로 섬기게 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렸어요. 자기만 하나님을 버린 게 아니라 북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리도록 여로보암이 그렇게 한 겁니다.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로보암과 그의 가족을 심판하십니다. 삼십 절 말씀을 읽었잖아요. 삼십 절 다시 보십시오. 삼십 절 끝부분 보세요. 그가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한 일 때문이었더라. 누가요? 여로보암이에요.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노엽게 했다 하는 겁니다. 오늘 간절히 기도하고 싶습니다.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할까? 이거예요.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할까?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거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여로보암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을 노엽게 했어요. 하나님을 노엽게 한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 그렇게 살아야 되죠. 말씀에 보니까 몇 가지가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믿음장이잖아요. 들어보실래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에녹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 나라 간 거거든요. 그 에녹이 어떤 사람이었느냐 보세요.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에녹, 에녹. 에녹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가 어떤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렸을까? 창세기에 있잖아요. 창세기. 창세기 오 장에 에녹이 하나님과 어떻게 했어요? 동행하더니. 창세기 말씀이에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이거 이거예요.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다. 아, 성경에 그렇게 기록된 거예요. 그런데 에녹은 어떤 삶을 살았느냐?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동행. 동행이 뭐예요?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함께 걸어가요. 함께 걸어가는 것은 방향이 같습니다. 나는 오른쪽으로 가는데 상대방은 왼쪽으로 갑니다. 방향이 같은 게 아니잖아요. 동행이라고 하는 것은 방향이 같아요. 가는 방향이. 거기다가 방향만 같은 것이 아니라 마음도 같아요. 생각도 같아요. 뜻도 같아요. 함께 걸어가고 있어요. 함께 걸어가고 있는데 마음이 달라요. 생각이 달라요. 뜻이 달라요. 함께 걸어가는 게 아니죠. 동상이몽도 있잖아요. 같은 이부자리에 함께 자고 있어요. 근데 동상이몽. 한 자리에서 같이 자고 있는데 생각이 달라요. 꿈은 달라요. 그건 동행이 아니죠. 함께하는 게 아니죠. 같은 마음이 아니죠. 동행은 가는 방향이 똑같아요. 가는 방향이, 가는 방향이 똑같아요. 그리고 생각이 똑같고 마음이 똑같아요. 뜻이 같아요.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게 동행이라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생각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성경에 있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야지. 하나님의 알아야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지. 그게 동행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 여러분, 첫 번째로 기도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노엽게 해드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 그러려면은 하나님과 동행해야 돼요. 하나님과 같이 가야 된단 말입니다. 그게 뭐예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볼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을 드렸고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요, 여러분 보십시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면 반드시 필요한 게 믿음이에요. 첫 번째는 무슨 말씀 드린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거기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에 관한 모든 것이 성경에 있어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믿음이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려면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쭉 한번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거 믿어요. 그리고 또 보세요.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또 뭘 믿어요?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내게 상을 주실 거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거야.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실 거야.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 기도를 들어주실 거야. 이런 믿음이, 이런 이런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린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여러분 말씀드리고 싶어요. 기도에 관해서 자주 설교할 때 기도에 관해서요. 사람은 자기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면 그게 부담스럽죠. 나를 도와달라, 도와달라. 그럼 사람은 부담스럽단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문제를 하나님께 맡겨도 싫어하지 않으셔요. 오히려 뭐라 그랬습니까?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하나님은 오히려 그걸 싫어하셔요.
사람은 도와달라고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사람은 싫어하지만 하나님은 아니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요. 하나님은 더 좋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매달리면 매달리면 매달릴수록 하나님은 그걸 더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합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을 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첫 번째 뭐 말씀을 드린 겁니까? 에녹을 말씀드린 거예요. 에녹은 동행했어요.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뭐냐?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거예요. 아, 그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함께 걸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기억하십시오. 또 하나는 뭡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요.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내게 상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내가 너를 도와줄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 기도의 삶입니다. 우리 이런 신앙으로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 아니 우리가 어떤 신앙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에녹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 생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그 모든 것을 그는 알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가는 방향이 같았습니다. 마음이 같고 뜻이 같고 생각이 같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에녹이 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걸어갑니다. 하나님이 가시는 방향을, 하나님이 가시는, 하나님이 가시는 방향을 나도 그 방향으로 따라갑니다. 같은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함께 걸어갑니다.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기에 하나님께 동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이 걸어갑니다. 우리 그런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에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되게 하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말씀합니다. 믿음, 믿음, 믿음이, 믿음이, 믿음이 충만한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됩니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만드셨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부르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삶을 산다. 하나님, 우리가 알게 하옵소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 하나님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라, 하나님께 맡기라, 맡기라. 너의 염려를 내게 맡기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이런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도록 도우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간절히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부모 형제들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그런 신앙의 삶을 우리 가족들이 다 살아가시도록 하나님 도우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말씀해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대한민국 이 나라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이 붙드신 나라가 되옵소서. 만나교회를 이곳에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지켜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계 곳곳에 하나님 전쟁, 하나님 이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나 여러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죽이며 어떻게 사람이 사람에게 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그런 일이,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옵소서. 우리 기도 가운데 성령 함께해 주시옵소서.